양곡단장 여기 있습니까?
도망간 것 같습니다.
그럼 없으면은 김태흠 새끼 우리가 도지사실 점거 않기 때문에 저지랄하고 있습니다. 저 나라 갖다 여기 본부장실에 갖다 놓는 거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농협 관계자예요?
감사합니다.
네, 힘찬 발언이었고 또다시 투쟁에 이어가는 발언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잠시만요. 단장님 계십니까?
단장님, 저희 단장님 안 계세요.
양옥 단장님
양국 단장님은 연락이 안 돼서 잘 모르겠어요.
연락이 안 돼요? 네. 그러면은요, 지금 연락을 하셔서 저희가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다고 오시라고 좀 얘기 좀 해주시고요. 일단 여기 있는 애들이 정신이 없습니다. 다들 없답니다. 예, 그러면은 기자회견 끝나고 저희가 저 나락을 좀 준비했는데 저거 메고 단장실로 가서 저희 좀 한가하고 시간 남는 저희가 좀 기다려야지 어떻겠습니까? 예, 예. 예, 다음은 오늘 투쟁이 쭉 이어가야 되는데 이후 일정이 있는 관계로 오늘 좀 빨리 진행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은 기자회견 낭독은 배영택 충남도연맹 정책위원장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쌀값 및 생산비 폭등 대책 마련 촉구 농협 규탄 기자회견문. 고금리 고물가에 조합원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 그런데 농협중앙회 이성희 회장은 직책을 더 하고 싶다며 연임안 법 개정에 총력을 쏟고 있다. 생산비 관련한 모든 가격은 폭등하고 농협 대출 이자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는데 정말 모르는지 모르고 싶은 것인지 아무런 대책도 마련하지 않은 채 본인의 연임에만 몰두하고 있다. 유례없는 쌀값 폭락과 영농자재비 가격 폭등은 텅 빈 들녘을 바라보는 농민들의 마음을 더욱 시리게 하고 있다. 대출 이자와 자재 대금을 지불하면 남는 것은 빚더미뿐이다. 농가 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빚 못 갚는 농협조합원들이 속출하고 있다. 실제 농촌에서는 올 겨울을 버티지 못하고 도산하는 농가가 속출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병충해를 이기고 수해를 이기고 태풍을 이기고 수확까지 왔건만 남는 것은 빚더미뿐이라니 참담한 심정이다. 조합원들과는 다르게 농협중앙회의 영업이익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 2021년 NH농협은행의 영업이익은 2조 4,856억 원을 달성했다. 어느 농협에서는 대출 이자가 두 자릿수라는 말이 심심치 않게 나돌고 있다. 조합원은 빚더미에 오르고 있는데 농협은 고리대금업과 자재 판매 금액으로 점점 배심을 넓히고 있다. 농민들의 상대적 박탈감은 커질 수밖에 없다. 이런 와중에 조합장들과 RPC는 벼값을 떨어뜨리기 위한 눈치싸움을 벌이고 있다. 수확량도 떨어지고 영농자재비도 폭등했다. 그런데도 쌀값은 이미 떨어지고 있다. 무리한 금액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다. 밥 한 공기 쌀값 300원을 요구하는 것이 무리스러운 일인가? 중앙회의 수익은 2조가 넘는다. 충청남도 소속 지자체의 1년치 예산보다 많은 수익을 거둔 중앙회가 할 일은 직원들에게 연봉보다 많은 성과급을 나눠줄 것이 아니라 생산비 폭등과 가격 하락 그리고 빚더미로 인해 허덕이는 조합원들에게 환원하는 것이다. 농협의 주인은 농민이고 농협은 농민을 위한 조합이 되어야 한다. 이에 우리 충남 농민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은 다음과 같이 중앙회와 충남 세종본부에 요구한다. 쌀값은 농민값, 본부장이 책임지고 쌀값을 보장하라! 대출금리를 인하하고 농업정책자금 거치기간 및 대출 만기를 연장하라! 농가 긴급안정자금 및 농업경영회생자금을 확충하라! 중앙회 회장 연임안을 철회하고 전체 조합원이 참여하는 중앙회장 직선제 실시하라! 2022년 12월 6일 농협 규탄 충남농민 긴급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젊은 사람들 일단 젊은 사람 우선, 젊은 사람 우선.